오늘 저희가 촬영을 하게 된 아파트는요, 반포에 있는 구십 평대 아파트고요. 입주 날짜가 좀 급하다 보니까 큰 공사였는데도 시공 능력이 되기 때문에 사십오 일 만에 공사를 완료를 했고요. 내일 드디어 입주를 하게 된 그런 집입니다. 담당 디자이너 소개부터 시켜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정은혜 팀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정진구 대리입니다.
여기는 환기장치를 하기 위해서 구십 평대 천정 전체를 다 철거를 했대요. 이 아파트가 입주할 때는 환기장치가 없었기 때문에 그 하나 환기장치 때문에 천정을 전체를 다 철거를 했습니다. 얼마나 시공이 완벽하게 잘 됐는지 저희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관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현관 중문입니까?
어, 네, 중문입니다.
와, 두 짝짜리로 되어 있는, 어? 같이 움직이네요.
네, 반자동 중문으로 안에 레일 형태로 되어 있는,
이 레일도 지금 매입으로 해놓은 것 같고 아직 시공이 잘 되어 있네요.
예,
지금 보면 현관의 바닥이 대형 타일이 시공된 것 같은데 이 타일 크기가 얼마예요?
육백에 천이백 각으로 사용했습니다.
음, 이쪽은 행인 타입에서 지금, 어, 하부에 조명이 시공된 것 같고, 그리고 우측 같은 경우는 지금 수납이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
예, 맞습니다.
아, 여기는 신발장, 아마 여기는 아마 기둥 쪽이 있는 것 같고, 어, 굉장히 깊으네요.
어, 네.
어, 여기가 팬트리 공간이구나. 현관 쪽에 팬트리 공간이 있으면은, 어, 수납이 굉장히 용이할 것 같아요. 중문도 너무 멋있게 잘 되어 있는 것 같고, 집이 큰 평수다 보니까 구석구석 찾아가는 게 좀 헷갈려요. 이 거실 욕실 좀 안내 좀.
오른쪽으로 내려가시면은, 네, 전실입니다.
오호, 아, 여기 전실이에요? 오, 세면대가 이쪽으로 빠져 있네요. 근데 세면대가 원래 이쪽에 있었어요?
네. 어, 아닙니다. 안쪽에서 수도를 끌어와서 밖에다가,
아, 그러면 냉온수랑 하수랑 다 이쪽으로 끌어내서 어, 가족들이 바쁠 때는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.
네, 하나 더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
자, 여기가 거실 욕실인데 조적 파티션을 세워서 욕조에 샤워하는 모습을 약간, 어, 가리려는 그런 공간 같고, 욕조에서 물을 쓰면서 놓으면서 흘러내리는 거를 트렌치 효과를 잘 시공을 한 것 같고, 거실에 어떤 중점을 줘서, 어, 공사를 했을까요?
이번에 전열교환기 설치하면서 천장을 다 뜯고 다시 하다 보니까 간접등 위주로 설계를 많이 해드렸어요. 그래서 천장을 다시 만들면서 이쪽 거실에도 우물천장을 해서 메인등 없이도 충분히 밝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, 그 다음에 커튼박스 쪽도 보시면 쭉 이어지게 간접등이 이렇게 갈 수 있게 해서 여기도 뭔가 은은하게 밤에 켰을 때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.
어, 아, 지금 박스 쪽에 간접이 들어가다 보니까 실제로 조명 개수는 얼마 되질 않는데 조도는 충분한 것 같고, 이게 지금 전열 교환기죠?
예, 맞습니다.
어, 전열 교환기 요소 요소에 굉장히 그 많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.
네, 이 전열교환기가 창문을 열지 않고도 바깥 공기가 필터를 통해서 이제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고 내부 공기가 다시 나가는 그런 방식이에요. 그래서 요즘같이 미세먼지 많은 날씨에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환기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아, 그 이쪽은 지금 아마, 어, 안방 쪽 들어가는 복도 같은데 복도 길이가 굉장히 긴 것 같아요, 지금.
총 한 이십 미터 정도 됩니다.
와, 이십 미터.
네.
근데 이 조명은 어떤 조명이 이게?
요즘에 이제 많이 시공해드리고 있는 마그네틱 조명인데요. 이제 고객님께서 그림을 좀 많이 갖고 계셔서 원하시는 곳에 이제 스팟 조명을 끼워서 그림을 비출 수 있게 그렇게 좀 설계를 해드렸습니다.
이동을 해보겠습니다.
요, 요건 안 하세요?
아, 티비 쪽 아쉬우면 하세요. 아, 티비 아트월이 아, 색다른 게 좀 있는 것 같은데, 예, 어떤 게 좀 특이사항이죠?
네, 여기 중요한 게 있어가지고. 네. 네, 네. 네, 여기 고객님께서 구십팔 인치 대형 티비를 이제 고르셨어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사운드바까지 만드셨다 보니까 티비로 연-, 연결되는 그런 선이 필요했는데 지금 이쪽 뒤쪽으로 이제 점검구를 만들어서 여기에서 위쪽으로 바로 이어지게 해서 여기에 선이 노출되지 않게 그렇게 좀 관로를 만들어 드렸습니다.
어, 음, 음,
딱 봤을 때 양옆으로도 콘센트를 만들어서 이런 유닛들도 놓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사운드바도 예쁘게 놓으실 수 있게 그렇게 좀 설계를 해드렸습니다.
음, 음.
단을 하나 올려서 로봇 청소기가 뭐 지나다녀도 걸리지 않게.
처음에 이 집에 들어왔을 때 좀 궁금했던 게 타일인가요? 뭔가요, 이게?
한샘에서 나오는 육백에 천이백짜리 강마루인데요.
이게 강마루예요?
네.
와, 마루가
일반적인 강마루처럼 판 소재예요. 그래서 타일보다는 좀 부담감이 없게 쓰실 수 있고 이게 넓다 보니까 집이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 보실 수 있습니다.
타일 같은 경우는 좀 딱딱한 느낌이 드는데 마르다 보니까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컬러도 너무 이쁜 것 같고.
네.
자, 안방 욕실 안내 좀 해주실래요?
네, 이쪽으로 오세요.
어? 한참 가야 되면 빨리빨리 오세요. <laughs> 감독님, 빨리 오세요. 아, 진짜 좋네. 자, 안방 욕실에 아, 들어오자마자 느꼈던 게 여기가 화장실이 집이 총 네 개죠.
예, 네 개입니다.
아, 그래서 지금 안방 같은 경우는 카운터 세면대가 굉장히 커요.
예.
아, 굉장히 크고 하부 수납도 잘 되어 있는 것 같고.
네, 여기서 특징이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또 비밀이 있나요?
네. 네, 비밀이 있습니다.
어, 어떤 비밀이죠?
지금 여기 일반적인 그냥 하부장처럼 보이시겠지만 사실 이쪽에는 이렇게 로봇 청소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만들었어요.
아하.
그래서 이쪽 배수구에서 연결해서 이렇게 나와서 이제 로봇 청소기가 넓은 안방 욕실을 한 바퀴 이렇게 돌고서 이쪽 집 반을 이렇게 청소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놨고요.
아,
그다음 아까 그 거실 욕실 전실에도 또 로봇 청소기 한 대가 더 있어서 <laughs> 네, 또 걔가 이렇게 청소를 할 수 있게 네, 설계를 해드렸습니다.
또 있어요? 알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 욕조가 좀 특이한 욕조가 있는데, 아, 욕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.
아, 네. 저번에 그 촬영했던 반포자이 팔십 평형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사용하기 좋게 계단을 만들어드리고 넓은 매립 욕조로 만들어 드렸어요. 근데 여기는 좀 더 모양이 예쁜 이런 프리스탠딩 욕조를 원하셔서 안방 욕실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었습니다.
음, 이런 독립형 그 욕조를 시공을 했을 때는 청소가 용이해야 돼요. 이게 로봇 청소기가 이렇게 다니면서 한 바퀴 돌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어야 자연스럽게 물이 좀 튀더라도 청소가 용이하다.
네.
여기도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네.
네.
여기도 지금 메인박스를 만들어줬고 거기다 간접까지 만들어줬는데 공사를 하나하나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한 것 같아요. 자, 샤워 쪽을 어, 잘 보시면은 이 부분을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샤워 부스가 시공이 됐을 때 반대면에서 턱이 있는데 부스를 닫았을 때는 단차 시공을 해서 안쪽에 부스가 시공이 돼야만이 물튀임이 넘치를 않아요. 디테일한 부분까지 굉장히 잘 시공이 된 것 같고, 대중목욕탕에 앉아서 할 수 있게끔 이런 턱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아, 여기에 지금 간접까지 다 들어가 있고, 이 타일 크기가 얼마인가? 이게 굉장히 큰 타일 같은데,
네, 육백에 천이백 타일입니다.
아, 육백에 천이백짜리. 이 부분도 졸리 커팅을 다 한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자세히 보면은 졸리 커팅에 실리콘이라든지 이런 모서리라든지 매지 칼라까지 다 맞춰서 시공을 한 것 같은데, 아덱스 매지, 그러니까 이런 칼라가 옛날에는 그냥 백세멘트, 그레이 뭐 이런 쪽만 주로 많이 했는데 아덱스 매지라는 게 너무 잘 나온 것 같고, 거울 같은 경우도 거울 조명까지도 다 시공을 했네, 그죠?
아덱스 매직입니다.
그 천정이 뭐 한 온도가 이십삼 도라고 된 이거는 뭐예요?
예, 맞습니다. 네, 요거는 이제 요즘에 많이 시공하고 있는 휴젠트라는 제품인데요. 바닥에 난방을 깔아드렸지만 그래도 조금 더 추울 수도 있으니까 네, 네, 요거를 또 온풍을 키면은 욕실 사용하실 때 좀 더 따뜻하게 쓸 수 있습니다.
아, 바닥이 난방까지 깔려 있다. 그래서 지금 바닥이 따뜻하구나 이게. 오케이, 너무 잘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안방 그 욕실을 지금 봤습니다. 자, 그 다음 여기도 무슨 공간이 많네요, 그죠? 어?
집이 넓어가지고.
여기도 잠깐만 문만 한번 열어볼게요. 아, 이게 드레스룸이구나, 이게. 옷은 그냥 뭐 좌우 그냥 얼마든지 걸 수 있게끔. 아, 너무 좋네요. 앞으로. 자, 어, 이쪽 공간이 어떤 정도로 시공을 했을까요?
네, 고객님께서 사용하시는 가전 소물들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이쪽으로 따로 만들어 드렸습니다.
음, 아, 지금 신형 냉장고가 다 설치가 된 것 같은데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, 지금 비스포크 인피니트 라인이라고 해서 좀 고급 마감재로 된 키친핀 냉장고입니다.
어,
그래서 요거랑 이제 딱 맞출 수 있게 냉장고장을 설치해 드렸습니다.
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상판이랑 벽체랑 같은 톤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이 재질이 뭔가요, 지금?
세라믹이라고 해서 흡수율이 가장 낮은 제품입니다.
아, 합수일이
그러다 보니까 김치국물이나 이런 것도 좀 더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네, 제품입니다.
음, 세라믹 상판.
네.
그 다음에 이게 여기 오다 보면 싱크 볼이 되어 있는데 어, 좀 특이하네요, 이게. 물이 이렇게만 나오나요?
이게 아무래도 과일 같은 거 씻으실 때 이렇게 좀 넓게 나오면 좋잖아요.
자, 음,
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.
음, 그렇게, 오케이. 자, 주방이 쪽에도 보면 간접 조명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, 그죠? 이 제품은 뭔가요, 지금?
이 제품은 한샘에서 나오는 키친바흐 오백 번 제품입니다.
아, 뭐, 그 비싼 바 제품까지 역시 시공을 했구나.
네, 마감재가 이게 도장으로 되어 있어서 변색도 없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이제 시공해 드렸습니다.
아, 음.
아일랜드의 콘센트도 지금 원체 기니까 두 군데나 만들어지는 것 같고, 이 폭이 지금 천이백인가요?
예, 맞습니다.
그럼 수납이 이쪽도 있을 것 같고, 여기도 지금 서랍으로 다 되어 있고, 본주방의 수납보다 아일랜드의 수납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식탁은 어떻게 이쪽인가요?
간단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 앉는 공간을 양쪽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.
아, 양쪽으로 공간이 또 있네요, 여기가.
네, 보조 주방으로.
보조주방에서 냄새나고 하는 그런, 여기는 가스로 연결하게끔 만들어 놨네요. 그죠? 지금 내가 기억이 나는 게, 어, 소비자분이 허리 숙여서 사용하기가 좀 힘들다, 그런 부분을 이야기해서 서서 뺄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삼백오십 정도 올려서 그냥 세탁물 꺼낼 때 할 수 있게끔, 그 다음 배수구라든지 물이 가끔 넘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턱을 만들어 줘라.
네.
배수가 있었을 때. 그래야지 사고가 안 나는 거예요. 어, 이런 부분까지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이쪽 공간이 지금 폴딩 도어가 시공이 된 것 같아요. 자, 이걸 제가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. 자, 이야, 땡겨, 땡겨. 오케이. 평소에는 이렇게 하면은 단열도 되고 소음 차단도 되고 굉장히 잘 시공이 된 것 같아요. 촬영은 거의 된 것 같고, 자, 인사는 세 명이나 같이 다녀가지고 이쪽으로 오세요. 어, 이 큰 평 때도 방배대리점은 공사 기간이라든지 공사 퀄리티라든지 완벽하게 시공을 할 수 있습니다. 유튜브 잘 보셨으면 너무 감사하고요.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